저 앞에 두 분을 봐요. 그럼 가만히 있는지 안 가만히 있는지. 예. 봐봐요. 어때요? 예? 어때? 예? 어때? 예? 제가 이제 이 헤드가, 예? 몸 앞으로 다녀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몸 앞으로, 몸 앞으로. 그죠? 이 타이거 우즈 알죠? 타이거 우즈가 제일 많이 하는 연습이 있어. 그 연습이 뭐냐면은 어드레스를 하고 여기서 백스윙을 하면은 예전에는 이렇게 봐봐요. 허리가 들어가고 채가 몸 뒤에 있잖아. 몸 뒤에. 이제 이게 골프인 줄 알고 계속 이렇게 하다가 힙 턴을 과도하게 하고 채가 뒤따라오고 우리가 왜 끌고 오는 동작 있잖아요. 이 동작을 많이 하다가 지금은 봐봐요. 이렇게 올려서 그대로 몸 앞으로 들어오죠. 허리를 안 쓰면 이게 몸 앞으로 들어오잖아요. 왜냐면 최초 이게 몸 앞에 있었잖아요. 공도 몸 앞에 있고 헤드도 몸 앞에 있잖아요. 그럼 몸 앞으로 가서 올라가서 이렇게 몸 뒤로 오는 게 아니고 다시 갔던 길로 몸 앞으로, 몸 앞으로, 몸 앞으로. 이럴 때까지 봐봐요. 내 하체 동작이나 상체 동작이 가만히 있죠. 왜? 원래 어드레스로 돌아오기 위해서. 이렇게. 자, 봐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그러면은 이 헤드가 봐봐요. 이렇게 몸 앞으로, 몸 앞으로. 제가 자꾸 이제 높이 들란 이유가 내려치는 운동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몸 뒤로 가면 어때? 몸 뒤로 가면은 이렇게 끌고 와서 내려칠 수 있어요? 어떤 힘으로 쳐요? 릴리스하는 이 힘으로, 채를 이렇게 회전시키는 이 힘으로 위험해요. 이게 방향이 왔다 갔다 한다고. 또 우린 잘 안 돼. 첫째, 회전이 충분해야 되고, 예? 여기서 이 끌고 오는 이 동작이 회전이 충분하지 않고 이 공간이 크게 확보하지 않으면은 잘 안 된다고. 우리는 또 허리 리드도 잘 못 하잖아요. 그죠? 예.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제 최근에 댓글 중에 우리 노턴 스윙을 갖고 그럼 남사부님 외에 되는 사람 있냐, 이제 자꾸 이런 질문을 이제 하는 분이 몇 분 계세요. 되는 사람 있냐. 이제 제가 이제 그게 악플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그렇고, 자기가 하다가 이제 안 되니까 어때?
안 되는데 누가 이제 되는 사람 있냐 이제 이래 묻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그걸 설명드리려고 그래요. 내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레슨 프로잖아. 누굴 대상으로 해요? 아마추어를 대상으로 하는 레슨 프로예요. 또 오랜 시간을 했고, 그것도 제가 또 초급, 거의 초급, 요 배우러 오신 분 다 초급이잖아요. 예. 우리나라의 상급자는 1% 안에 들어간다 보면 돼. 상급자는 뭐 싱글 골프 여기 있어요. 손 들어봐요. 나는 보기 플레이를 한다, 완벽하게. 손 들어봐요. 없죠? 보기 플레이 하면은 전 세계 5% 안에 들어간다 보면 돼. 그럼 나머지는 뭐예요? 95%는 비기너 잘 안 된다는 거예요. 95%는. 그 잘 안 되니까 어때요? 끊임없이 배우잖아. 그죠? 연습하고. 그래도 잘 안 된다, 골프가. 그 이유는 운동신경으로 치려고 그러니까 그래요. 운동신경으로. 이 채를 갖고 치면 돼, 채를. 예? 도구를 갖고 하는 운동이, 내가 채를, 도구를 갖고 하는 운동 중에 팔을 안 쓰는 동작이 있어요, 없어요? 팔을 잘 써야 된다, 팔을. 근데 여기 있는 분들 내가 볼 땐 팔을 너무 잘 써. 매일 와서 막 휘두르고 때리고, 예? 너무 잘 쓴다. 그 팔을 올바르게 쓰는 걸 제가 자꾸 이제 봐드리는 거예요. 그럼 팔을 쓰되 채를 팔로 잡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헤드가 봐봐요. 몸 앞으로, 몸 앞으로. 그럼 여기서 봐봐요. 몸 앞으로. 자, 이쪽으로 가면은 몸 뒤로, 몸 뒤로 가잖아요. 그럼 내려올 길을 생각하면은 어떻게 또 몸 앞으로 이래는 못 치잖아요. 이래 갔으면은 또 어떻게 몸 뒤로 이래 오는 것보다는 몸 앞으로 갔으면은 몸 앞으로 들고 몸 앞으로 내려치는 거예요. 몸 앞으로 봐봐요. 이렇게. 그럼 이래 칠 때 제가 허리를 써요, 안 써요? 몸 앞으로 헤드가 떨어지면은 허리가 안 쓰여요. 근데 이게 몸 뒤로 오면은 허리가 쓰인다고. 이게 왜냐면 이렇게 때릴 수는 없잖아요. 가만히 있고 끌고 올 때 이렇게 허리가 쓰인다고. 그러면 허리가 쓰일 때 채가 몸 뒤로 따라올 때 내 몸이 기다리고 있냐 이거지. 안 기다리네. 그때 내가 재빠르게 로테이션을 시킨다. 로테이션을. 그럼 저도 이런 동작이 골프인지 알고 오랜 시간을 했어요. 여기서 탕 이렇게 로테이션을 시킨다. 이걸 또 팔로 하면은 제일 힘들다고. 팔로 하면. 뭘로 해? 또 허리로. 채가 몸 뒤로 따라오는 거를 허리로. 봐봐요. 허리로. 자, 이 페이스면이 허리다. 허리로. 그럼 허리로 이 직각을 가져오려고 하면은 어깨 턴이 90도 이상 충분하게 회전이 돼야 된다. 그러면은 어깨가 나가는 시점에 허리가 45도로 빠져야 봐봐요. 허리로 이렇게 칠 수 있다고. 이 동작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게 골프가 이게 안 되면은 다 못 쳐야 되냐? 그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예. 그럼 정리를 해보자고요. 아, 골프는 끌고 오는 동작이 아니고 내려치는 동작이다. 그럼 내려칠 때 봐봐요. 내려치기 위해서는 테이크백을 거쳐서 높이 들어야 된다. 그럼 얼만큼 낮게 빼야 되냐? 또 이래 생각한다고? 제가 봐봐요. 요 한 60cm. 예. 또 요 60cm 그러면 막 꼭 반드시 60cm 또 이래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고. 예? 그냥 낮고 이렇게 길게 빼면 되는데. 그럼 요 앞에 30cm. 자, 봐봐요. 그럼 매트가 거의 끝에서 끝까지 90cm예요. 요 기성품은 나온 게 맨날 90cm야. 그럼 공을 여기 갖다 놓으면은 제가 봐봐요. 뒤로 60cm, 뒤로 60cm, 앞으로 30cm. 그럼 제가 뒤에 공도 건들고 앞에 공도 건들고 놓인 공은 날아갔잖아. 이 정도로 헤드가 낮게 다녀요. 낮게. 내가 바로 들라 하니까 지면에서 봐봐요. 이렇게 가파르게 들었다. 탁 찍힐 때 또 가파르게 내려오면 공이 맞아 안 맞아? 잘 안 맞을 수 있다니. 그래도 우리가 들 줄은 알아야 된다고. 들 때 좀 낮고 길게보다도 처음에는 1단계 바로 들 줄 알아야 된다. 실제로 내가 몸을 안 쓰고 바로 들기만 해도 어때? 상 치면은 이 충격으로 공이 바로 가게 돼 있다고. 내가 가만히 있으면은. 근데 저처럼 이제, 자, 봐봐요. 낮고 긴 동작, 바로 들되, 낮고 긴 동작을 거쳐서 바로 들면 어때? 아무래도 이쪽 공간이 크게 확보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더 강력하게 내려칠 수 있다. 더 강력하게. 예. 근데 이 동작을, 자, 여러분들 팔이 있잖아요. 두 팔 있잖아요. 들 수 있어요, 없어요? 들 수 있죠? 예? 들 수 있죠? 예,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조금 왜 원리만 알면은. 근데 자, 이 팔을 쓰지 말고 몸에 붙여놓고 한번 해보자고. 자, 이 위에 어깨 1번, 손 2번, 헤드 3번 저 밑에 쳐져 있어요. 근데 어깨가 먼저 일을 한다. 자, 어깨는 돌고 또 채는 바로 민다. 뭐 이렇게 두 동작을 한번 복잡하게 생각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채는 올라가고 또 몸은 마주 턴한다. 또 두 동작을 했잖아. 그럼 이쪽에서 또 몸은 원위치로 오고 채는 수직으로 낙하한다. 자, 그 다음에 이쪽 벽이 기다리고 헤드가 직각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린다. 또 이쪽에 벽이 기다리고 헤드가 먼저 빠져가도록, 목표 쪽 빠져나가도록 로테이션 한다. 그 다음에 피니시 한다. 뭐 이런 몇 가지 이론을 갖고 있다고 치자고요. 공 한 개 치는데. 근데 그게 되냐 이거지. 실제로 공을 칠 때 그게 되냐 이거 다.
공이 맞는 이 순간은 0.02초 정도 걸린다 그래요. 그럼 0.02초 만에 들면은, 자 봐봐요. 우리처럼 들면은 탕 이래 내려치는데, 내가 0.02초 만에 내려쳤어. 0.02초 만에 채를 테이크백을 거쳐서 몸통 회전을 시켜서 lagging을 해서 끌고 와서 하체 리드를 해갖고 임팩을 맞이하고 적절한 시기에 로테이션을 해갖고 돌아갈 때 피니시 마무리한다. 이런 동작들이 되냐 이거지. 되는 분 손 들어봐요. 예, 내가 초보라서 안 된다. 그러면 중상급자는 되냐 이거지. 1% 안에 드는 사람은 되겠어요? 잘 안 된다. 잘 안 된다. 그 왜 어려운 걸 하냐 이거지. 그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스윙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몇 번 해보고 안 되는 거는 당연히 안 되지. 몇 번 해봤다고. 그죠? 그렇게 쉽게 잘 되면 누구나 또 잘 치지. 그지만은 원리를 이해해보자. 자, 첫째, 내려치기 위해서 드는 거예요. 내려치기 위해서 드는데 여기서 드는 거는 길이 없어요. 자, 여기가 12시고 여기가 1시예요. 그럼 1시 쪽으로 이렇게 들어요. 높이 들어요, 높이. 자, 그렇다고 해서 몸이 막 번쩍 일어서도록 이렇게 높, 그것도 상관없어. 볼을 내려칠 때 좀 다가오면 돼. 자, 내가 최초 어드레스 각이 있어요. 자, 최초 어드레스 각이. 근데 일어설 정도로 들었어. 탕 내려칠 때 이렇게 다가와서 치면 돼. 그럼 공을 맞출 수 있다고. 근데 일어설 정도의 높이까지 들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일어서지 않은 범위까지. 자, 12시, 1시, 여기 22자 여기 되겠네. 여기서 이렇게 들어. 탕 내려치는 거예요. 그럼 처음에는 당연히 멀리 안 가겠지. 저희 들었는 게 8번 아이언이에요. 우리 손님 건데 8번 아이언 제가 한 140 정도 봐. 평균적으로 보면 120 보면 돼. 120. 이거는 정석거리예요. 예, 9번이 110, 8번이 120, 7번이 130. 요 정도 보면 된다고. 그럼 거기서 제가 10m 봐서 저는 140 이렇게 보면 되는데, 그러면 처음에는 130, 140이 바로 멀리 안 가겠지 당연히. 그렇지만은 내가 바로 들었나 못 들었나, 여기서 한시 쪽으로 바로 들었나 못 들었나, 바로 내려쳤나 못 내려쳤나. 그리고 이걸 연속으로 하면은 얼마든지 나중에 비거리는 탕 치면은 나게 돼 있다고. 유체가 거리를 만들어 내도록 만들어 놨다고. 예, 해보면은. 예, 그래서 거리 걱정하지 말고 우선 방향을 걱정하는데, 여기서 단순하게 봐봐요. 몸은 봐봐요. 몸은 가만히 있어도 지면에서 이렇게 돌게 돼 있다고. 내가 크게 뭔가 변형을 안 시킨 다음에는 가만히 있으면 봐요. 제가 팔을 12시, 1시 쪽으로 이래 들었어요. 이래. 자, 이래 들었어요. 이래 들었어. 그럼 내 몸이 어때? 내 몸이 이렇게 봐봐요.
45도 정도밖에 안 왔네. 그죠? 어깨가. 그래서 제가 괜찮다 그랬잖아. 여러분들이 머리를 잡고 축을 잡고 이렇게 90도를 한번 꼬아봐요. 예, 다치면 다쳐. 제가 회전으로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15도, 자, 15도든 내가 여기서 드는데 좀 소극적으로 들었어. 소극적으로. 그럼 한 15도 와. 저처럼 한시 쪽으로 이렇게 들었어. 그럼 45도 와. 이게 좀 더 가감하게 이렇게 들었어. 상관없어요. 그러면 90도 올 수 있어요. 왜? 헤드가 앞으로 다니면은 내 몸은 충분히 회전할 수 있다고. 근데 헤드가 내 몸 뒤로 간다. 여기를 지나서 내 몸 뒤로 간다. 이건 오히려 회전이 아니고 이 공간을 없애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 여기서 손목이 풀리거나 돌아가거나 끌고 와도 열리거나 문제가 더 크게 생긴다고. 그래서 헤드가 무조건 이 가슴 앞으로 다녀요. 가슴 앞으로. 가슴 앞으로. 왜? 공 라인, 목표 라인이 이 앞에 있잖아. 그죠? 자, 그래서 단계를 한번 거쳐보자고. 자, 일단 한시 쪽으로 빼. 한시 쪽으로. 이렇게 한시. 그러면 요쯤 왔을 때 들어, 이렇게. 자, 들고 탕 공을 한번 내려쳐봐요. 그 다음에 또 들고. 그러면 좌우에 대칭이 된다고. 그럼 내가 여기에 공을 놓고 연습은 하지 마세요. 위험하니까. 그럼 여기 60cm, 30cm. 자, 60cm를 거쳐서, 60cm를 거쳐서 이렇게 들어. 탕 내려치면은 30cm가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럼 들어. 이렇게. 요 공식을 오늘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럼, 아, 그런 것 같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면 맞는 것 같아. 근데 오늘 조금 해보고 요 문을 나서면 내일부터 안 해. 한번 마스터 했는지 그 다음날 이 동작을 하고 있는 사람은 나 못 본다니까. 맞잖아, 그죠? 예, 그 정도로 이 동작을 중요시 안 한다고. 왜? 여러분들은 무조건 막 휘두르는 거예요. 이게 오늘 또 휘두르고 내일 또 휘두르고 계속 평생 휘두르는 거예요. 또 때리는 사람은 평생 때리는 거예요, 이게. 예, 그런 운동이 아니라고 내가 누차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또 11월 초에요. 그럼 이달에 한 달 저하고 보내야 되잖아. 그럼 11월 초에 또 제어를 해갖고 내가 또 반복해서 설명을 드린다고. 반복해서. 근데 들어보면 똑같은 얘기야. 남사부는 가면 맨날 똑같은 얘기만 하는 거야. 예? 근데 그 똑같은 동작을 반복하는 게 골프예요. 근데 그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고. 뭔가 새로운 걸 자꾸 찾는 그 함정에 빠지면 안 돼. 이게 신기술이 없어요. 아주 단순한 거를 지극적으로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 반복. 예. 제가 지도자니까 어때? 그걸 계속 터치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자, 정리할게요. 자, 한시 쪽으로 테이크 백, 빼, 이렇게. 들어. 예. 탕 내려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 이럴 때 내 몸에 충격이 딱 오는 수가 있다. 충격이.
충격이 오는 경우는 내가 공을 못 내려치고 하나, 둘, 탕, 공을 못 내려치고 뒷땅을 치면 충격이 오지. 그게 이제 연습량이에요. 내가 정확하게 공을 컨택하면 내 몸에 충격이 없어. 근데 내가 top ball이나 뒷땅을 치면은 충격이 있어요. 그런 분은 연습을 좀 더 하시고, 공 맞추는 연습을 좀 더 하시라고. 아셨지? 그 단계를 거쳐서 조금 이렇게 숙달이 되면은 연속을 해보네. 하나, 쿵, 봐봐요. 제가 지금 뭐예요? 이 라인이 목표라 생각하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려고. 타이거 우즈도 심지어 이 연습을 하는데, 어제 제가 밴드에 자료를 올린 거 보셨죠? 밴드 가입하신 분들, 자, 그대로 봐봐요. 그대로 올라갔어. 그럼 그대로, 자, 몸 뒤로 오지 말고 그대로 몸 앞으로, 몸 앞으로, 몸 앞으로. 이게 목표잖아. 몸 앞으로. 그렇지 않나요? 왜 헤드로 공을 쳐야 되잖아. 제가 그렇게 몇 개 치니까 여기에 정확하게 sweet spot에 맞았어요. 몇 개 치니까. 근데 이게 몸 뒤로 따라온다, 가슴 밖에 벗어나서 다닌다 이러면은 여기에 못 맞춘다. 못 맞춘다 이게. 근데 이 동작은 몇 번만 훈련하면은 하더라 이게. 자, 하나, 둘, 탕 내려치는 거예요. 내려칠 때 좀 과감하게 공을 한 반 뽀갤 것처럼 하나, 둘, 탕 좀 강력하게 겁내지 말고. 자, 봐봐요. 내가 하나, 둘에 들었어요. 내려칠 때 이 어깨 라인이 뭔가 원위치로 모은다 이러면은 백스윙이 잘못된 거예요. 내려올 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자, 내가 하나 할 때 어깨가 처졌어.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어깨가 처졌어. 그러면 이걸 원위치로 보상받으려면은 또 올라가야 돼. 이때 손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원인은 거슬러 보면은, 자, 임팩이 안 좋다 이러면은 백스윙이 안 좋다. 그럼 백스윙은 왜 안 좋나 따져보니까 어드레스가 안 좋다. 그럼 어드레스는 왜 안 좋나? 뭐 그립이 안 좋다. 뭐 채를 바로 못 놨다. 이런 거슬러서 이래 점검하시면 돼요. 그럼 내가 강력하게 주장하는 건 이 소문자 Y자. 소문자 Y자면 되면은 이 Y자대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들고 내려치는 거예요. 자, 봐봐. 팡 이렇게 내려치. 그게? 자, 봐봐요. 여러분들 지금 생방송을 보는 거예요. 들고 탕 내려치면은 어때? 공이 내가 흐트리잖아. 내가 몸을 흐트려 볼까요? 내가 들긴 잘 들었어. 들기는 이래 잘 들었어. 탕 몸을 흐트렸어. 그 흐트린 대로. 자, 내가 들긴 잘 들었어. 자, 잘 들었어. 탕 허리 넣어봐요. 허리 넣어봐요. 공은 바로 안 간다고. 내 어깨선이 비구선이다. 내 가슴이 페이스면이다. 그럼 내가 어깨선이나 페이스면을 흐트리면은 이 페이스 각도가 바뀐다. 여러분들 전부 뭐 가만 모여 있잖아. 나는 맨날 가만히 있으라는데 여러분들 가만 모여 있는 연습만 하다 가는 거예요. 예? 저봐.
자, 예? 저기 봐봐요. 저 앞에 두 분을 한번 보자. 저 앞에 두 분을 봐요. 그럼 가만히 있는지 안 가만히 있는지. 예. 봐봐요. 어때요? 예? 어때? 예? 어때? 예? 가만히 있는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가만 못 있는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완전히 가만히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요? <laughs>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을 내가 보면은 열심히 와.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이런데 딱 보면은 봐주려고 하면 가만 못 있는 연습만 해. 계속 봐. 계속 뭘 해. 계속 뭘 이래 한번 돌아. 예? 이래 돌아. 저쪽을 봐. 뭐. 이래 돌. 계속 봐. 이거는 자, 이 도구, 골프 클럽의 도구를 내가 잡았어요. 내가 잡고 가만 못 있는다는 거는 내가 못 때린다는 거예요. 내가 들고 내가 못 때린다는 거예요. 뭐든지 내가 들고 내가 뭔가 하는 게 있어야 된다고. 자, 가만히 있고 이 골프채로 쳐야 되잖아요. 이 골프채로. 그럼 가만히 있고 봐요. 내가 들고 탕, 내가 치는 거예요. 내가. 자, 내가 들고 봐봐. 내가 들고 탕, 이렇게 내가 치는 거예요. 내가 뭘 해야 되잖아. 뭘로? 팔로. 팔로 채를 잡고 있잖아. 그러면은 내가 들고 내가 치는. 자, 요 공 뒤에 파리가 붙었다. 요게 요 색깔이 파리예요. 요게 요 로고가 파리라 치자. 요게 파리채예요. 파리채. 그럼 파리를 잡아야 돼. 그럼 파리채를 내가 들고 내가 파리를 잡아야지. 근데 이게 파리를 잡고 저 파리채를 들고 어이 어이 어이, 파리채는 꼭 잡고 있고 계속 뭔가 뭐 끌고 와서 파리채를 끌고 와서 뭔가 내가 뭘 움직이고 가만 못 있으면 어때? 파리 쫓아가거든. 파리를 자꾸 쫓는 일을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예, 내가 들고 봐봐. 한시 쪽으로 내가 들고, 응? 탕, 내가 치는. 이게 공을 여러 개를 쳐서, 저도 지금 편집 없이 계속 유튜브를 내보냈는데, 여러 개를 쳐서 얘기하면서 쳐서 공을 이렇게 바로 맞출 수가 잘 없어요. 몸을 움직이는 스윙 같으면은. 맞잖아, 그죠? 예. 근데 가만히 있으면은 여러분들 하실 수 있어요. 그거 배우고 싶지 않아요? 예, 바로 들고 봐봐요. 탕. 그 다음에 내가 가만히 있고 봐봐요. 가만히 있고, 탕 내려치고, 가만히 있고, 채가 여기 오면은 봐봐요. 이미 볼은 떠났잖아요. 그 다음에 볼을 이렇게 봐도 아직 떠가고 있다고. 이게 이 폼에는 점수가 없다고. 근데 이 폼이 또 그다지 또 나쁜 건 아니잖아요. 폼이 좀 나빠요. 예? 예, 솔직히 해봐요.
폼이 나빠요? 예. 여러분들 폼 한 명도 안 봐. 날아가는 볼을 본다고. 제가 공을 탁 치면 뭘 봐요? 자, 봐봐요. 제가 공을 봐요. 들고 탕 쳤어. 여러분들 뭐 봐요? 공 보잖아. 나를 안 보잖아. <laughs> 여러분들 쳐다보는 사람 한 명도 없다니까. 그러니까 폼에 의식하지 말고, 중요한 거는 내가 들었나 못 들었나, 내가 내려쳤나 못 내려쳤나. 그럼 내가 들고 내가 내려칠 때 이 헤드는 내 가슴 앞으로 다녀. 자, 여기 봐봐요. 가슴 앞으로. 여기서 가슴 앞으로, 가슴 앞으로, 가슴 앞으로. 이까지도 가슴 앞, 이까지 할 수 있으면 해요. 가슴 앞으로. 가슴 앞. 무조건 가슴 앞에 땅 도착. 가슴 앞에 땅 도착해야 가장 힘을 많이 받는데, 가슴은 가고, 가슴은 가고 큰 근육이 이 채가 늦으면은 힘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 정타율이 낮은 거예요. 그 멀리 안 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자, 오늘 11월 또 첫째니까 가만히 있고 만세 탕 치면은 그 다음에 피니시는 봐봐요. 만세 탕 치고 여기에 넘어올 때까지 좀 기다려봐요. 한 번이라도. 가만히 있고 봐. 내가 지금 어깨선을 가만히 두고 채가 여기에 이렇게 샤프트가 일직선으로 이렇게 왔어요. 요게 목표라, 요게. 이거 봐봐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이 길밖에 없어요. 탕 하면은 요 길밖에 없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거를 처음에 대부분 안 되지. 대부분은 안 되지만은 몇 번의 연습을 하면은 탕 봐봐요. 가만히 있으면은 요 가잖아. 그 다음에 가만히 있고 이 오른발을 봐요. 오른발을 조금 이렇게 뭔가 제어하듯이 조금 힘을 주면서 봐봐요. 이 무릎과 무릎의 간격을 좀 제어하면서 이렇게 힘을 주면서 이렇게 픽 주저앉고 깍 잡고 빠지고 뭐 밀어넣고 이러지 말고 뭔가 이 힘을 주면서 이렇게 제어하는 이런 느낌으로 엄지발가락에 힘을 딱 주고 좀 뭔가 축을 잡으라고. 이렇게 쑥 지나가지 말고. 그럴 때 가장 강력한 힘이, 예, 전달되는 거죠. 탕. 그 다음에 돌고 이렇게. 근데 이거를 팔로 내려쳐야 되나 뭐 채로 내려쳐야 되나 또 혼돈이 오는 사람이 있다고. 팔로, 채로. 예? 그럴 때 내가 풀리지만 않으면 돼. 여기서 들긴 들었는데 풀리지만 않으면 돼. 들 때, 내려칠 때 봐봐요. 볼에 조금 다가오는 느낌으로 탕, 다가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 백스윙 하면 좀 미세하게 일어서잖아, 그죠? 일어섰을 때 볼하고 멀어졌잖아. 멀어진 거 감안해서 본능적으로 탕 다가오면서 이렇게. 그러면은 볼 맞추는 능력이 좀 탕 다가오면서 가만히 있고 몸 쓰지 말고 들어서 탕 다가오면서 이렇게.
저 오늘 또 내가 또 가만히 있는 얘기를 했어요. 자리에 가셔갖고 해보자고 또 제가 점검해 드릴 거예요. 예.